안녕하세요. 주식의 정석입니다. 새롭게 선정된 스윙 종목을 공개해 드립니다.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의 원금 회복을 넘어 큰 수익의 성공 투자를 반드시 기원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기 매매도 그렇지만 스윙 매매 역시 정해진 원칙 내에서 보유한다면 주식시장의 종목에 대한 시세를 상승이든 하락이든 방향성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원칙은 이렇습니다. 같은 날짜에 매수가를 걸어 놓고 당일 오전 10시까지 매수되지 않으면 매수하지 않습니다. 혹시 이때 장 시작 후 갭하락하여 매수가보다 밑에서 시작했다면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주식 비중은 20%, 그러니까 5분의 1로 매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할 때는 분할 매수 또는 물타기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매수 후 물타기를 한다는 것은 예상했던 방향의 반대로 향하고 있으므로 이미 방향성이 잘못된 것입니다. 잘못된 방향성에 계속해서 분할 매수 또는 물타기를 하게 된다면 몇 번은 매수가로 탈출을 할 수도 있겠지만 시간의 차이일 뿐 언젠가는 몇 개월이고 몇 년이고 탈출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내 소중한 돈을 만져보지도 써볼 수도 없는 기가 막힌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매수 후 플러스 2% 상승 시 절반 매도하고 이후에 매수가로 하락하면 매수가에 전량 매도합니다. 하지만 매수 후 플러스 2% 상승 시 절반 매도하고 이후에 매수가로 하락하지 않는다면 예시처럼 대응합니다. 그리고 매수 후 플러스 2%에 도달하지 못하고 마이너스 5% 하락 시 전량 손절 매도합니다. 무엇보다 매매 원칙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절대로 수익권의 상황을 손실권으로 만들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스윙 종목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으므로 한 종목에 미련을 두고 여러가지 스토리를 구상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종목에 대한 이평선 정배열, 역배열, 호재뉴스, 재무제표, PER, PBR, 영업이익, 기업부채 비율, 유보율, 외국인, 기관의 수급, 애널리스트의 평가 등등 살펴봐야 할 것들이 여러가지가 있지만 이것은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위에서 열거한 정보를 세력들이 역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살펴보고 있고 중요한 것은 아직 시세가 덜 나왔다고 판단되는 종목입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승한 이유를 찾자면 찾을 수 있고 하락한 이유를 찾자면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검증되지 않은 사람의 확인되지 않은 종목에 대한 리뷰들을 듣고 매매하는 경우는 매우 위험한 매매 방법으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스윙 종목은 원칙을 지켜가면서 시세를 최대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현명한 종목 선택과 무엇보다 중요한 매매 원칙을 지키는 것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99% 이상의 개인 투자자가 주식으로 더 이상 손해보지 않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